것은 천성경 제8장 제8편 제2장 마음과 몸의 수련이라는 그러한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원래 우리 인간이 타락하지 않았더라도 뭡니까? 우리는 마음과 몸의 수련을 통해서 하나님을 모시는 개인이 되고 또 하나님을 모시는 가정이 되어서 이 사회와 또 국가와 세계가 하나님을 중심한 하나의 사회, 하나의 국가, 하나의 세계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이상이었죠. 그러나 아담 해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타락되어서 하나님이 원치 않는 그러한 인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타락의 후손인 우리들은 뭡니까? 그 본연의 자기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것을 찾기 위해서는 더더욱 그 마음과 몸의 수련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그러한 입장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공보사님께서 천성경 857페이지 1쪽을 훈독해 보시겠습니다.
인간이 잃어버린 자신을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자식을 잃어버릴 당시에 하나님의 심정을 회상하여야 합니다. 그러지 않고는 본연의 나를 찾을 도리가 없습니다. 잃어버린 것은 잃어버린 그 장소에 가야 찾을 수 있는 것과 같이 잃어버린 나를 찾기 위해서는 나를 잃어버릴 때에 하나님의 심정을 회상해야 합니다. 그런 운동을 제시하지 않고는 인간은 본래의 자기를 찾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뭡니까? 타락된 후손은 거짓된 자기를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그 삶은 결과적으로 거짓된 그 삶을 살아가죠. 그래서 죽음을 맞이했을 때는 인생이 허무하다, 이제 그러한 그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짓된 자아를 청산하고 그 하나님이 원하는 그 본연의 자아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가 하는 것이 그 훈련을 통해서 또는 교육을 통해서 수련을 통해서 우리가 본연의 자아를 찾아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야마다 집사님께서 857페이지 2쪽을 훈독을 해 보시겠습니다.
나를 찾는 데는 누구를 중심 삼고 찾아야 됩니까? 자기를 중심 삼고 찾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중심 삼은 나를 찾기 전에는 본연의 자리에 돌아갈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종교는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알고 내가 어떻게 서야 된다는 것을 알기 위한 길이 종교의 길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본연의 내 자기를, 나를 찾기 위해서는 그 하나님을 주체로 하여 나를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내 인생이 시작됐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서는 나 본연의 자기를 찾을 수 없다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본연의 나 자기를 찾기 위해서는 절대적으로 그 하나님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연의 나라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그 가치를 담는 인간, 그것이 본연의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고 그 생명을 가지고 우리가 일생을 살아가는 가치 있는 삶은 뭐냐? 바로 하나님적 삶을 사는 인간이 되었을 때 바로 뭡니까? 우리가 인생의 가치와 보람을 느끼고 행복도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적 삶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뭡니까? 나를 보면 하나님을 보았다. 그런 의미는 무슨 의미냐? 바로 예수님은 하나님적 가치를 가지고 이 지상에 살아가고 살았었다는 거죠. 근데 우리 타락 인간은 하나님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문제부터 시작해서 나는 어디서부터 왔으며 또 어디로 갈 것이냐 하는 그러한 그 문제를 알지 못하고 살아간 이유가 바로 타락이 동기가 되었죠. 그래서 그 거짓된 내가 하나님을 찾을 수 없게 만드는 것이 오늘 우리 개인의 고통인 동시에 뭡니까? 우리가 함께 그 고통을 느끼고 이러한 우리 인간의 그 고통을 바라보시는 그 하나님이 얼마나 더 큰 고통을 가지고 이 땅을 바라보신가를 우리는 다시 한번 이 시간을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고시로 집사님께서 천성경 850페이지 2쪽을 훈독을 해보시겠습니다.
여러분이 통일교회를 얼마나 위했느냐, 통일교회를 위해서 내가 있었느냐, 나를 위해서 통일교회를 있으라고 했느냐, 여기에서 선악의 기준이 분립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선과 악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뜻에서 어긋나게 될 때는 악과 선으로 갈라집니다. 선은 정상적인 궤도를 가고 악은 비정상적인 궤도를 갑니다. 오늘날 인류 도덕이나 사회 도덕 기준을 중심 삼고 볼 때도 원리 원칙이 있습니다. 원리는 나를 위하라고 하는 데서 성립되는 것이 아닙니다. 위하려고 하는 데서 원칙이 성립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일교회 교인으로서 24시간 나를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통일교회 이미지를 나를 점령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서도 통일교회와 떨어져 있는 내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는 본연의 나를 찾기 위해서는 분립된 생활로서 선의 대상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선의 주체이기 때문에 내가 선악을 가지고 있는 내 마음을 항상 분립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었을 때 내가 본연의 나를 찾아가는 그러한 삶이 될 수가 있다는 그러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아까 먼저 상의 천성경 851페이지 5절을 훈독해 보시겠습니다.
역사시대의 그 어떠한 종교보다도 더 고행하는 종교를 찾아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 종교 생활은 양심이 고문관이 되어 이놈의 몸뚱이야, 이놈의 몸뚱이야 라고 하며 완전히 죽어 넘어질 때까지 고문을 하고 한 법을 받아 다시는 깨어나지 않게끔 점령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몸을 고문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본연의 나를 찾기 위해서는 고행으로 탕감의 길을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종교는 뭡니까? 자기를 희생하고 남을 위하라, 그러한 그 가르침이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뭡니까? 더 어렵고 힘든 곳으로 향하여 내가 갈 때 내 본연의 자아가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그 삶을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 내 몸을 치고 더 힘든 고행의 길을 가야 된다는 그러한 참부모님의 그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유리코 집사님께서 851페이지 구절을 훈독해 보시겠습니다.
복귀의 길에서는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는 것이 원수입니다. 남자에게는 여자가 원수이고 여자에게는 남자가 원수이고 부모에게는 남녀가 원수이고 자녀에게는 부모가 원수이고 그 부모의 일족 앞에는 종족이 원수이고 종족은 민족이 원수입니다. 전부 원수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한꺼번에 청산하기 위해서는 전부 부정해야 됩니다. 자기 일족 사위기대를 잃어버린 슬픔도 체험 못한 사람은 하늘나라에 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수천대를 연장하면서 지금까지 사위기대 복귀를 점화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천년만년 효도하더라도 얼굴을 들 수 없습니다. 죄인 중에 죄인 같은 자신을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본연의 나를 찾기 위해서는 항상 세속적인 가치를 부정하고 참다운 그 길을 찾아갔을 때 내 본연의 자아를 찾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뭡니까? 아담과 타락돼서 이 세상은 타락된 그러한 세계가 되었습니다. 이 세계의 모든 가치관은 하나님이 원하는 그러한 가치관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태어날 때 뭡니까? 나도 모르게 이미 뭡니까? 한국에서 태어난 사람은 한국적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죠. 그것이 하나님의 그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느냐? 그것이 아니죠. 근데 나는 이미 뭡니까? 그러한 습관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럼 미국에서 태어난 사람은 자동적으로 미국의 그러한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동에서 태어난, 회교에서 태어난 사람은 회교의 가치관, 그것이 전부 다 절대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그런 것이 아니죠. 그래서 그러한 것을 우리가 부정하지 않고서는 내가 뭔가 하나님이 원하는 절대 가치를 가지고 살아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뭡니까? 우리가 나 자아를, 본연의 자아를 찾기 위해서는 이러한 세속적인 모든 것을 부정하고 오로지 하나님이 원하는 절대 가치를 우리가 먼저 찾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뭡니까? 생각을 우리가 해야 되는데 그 생각을 뭘 중삼고 할 것이냐? 우리가 하나님을 중삼고 생각할 것이냐? 아니면 내 개인을 중삼고 생각할 것이냐? 아니면 뭡니까? 어떤 사람이 제시한 그 사상을 중삼고 생각할 것이냐? 그것은 사람의 그 선택 이하에 따르죠. 예. 그래서 어떤 사람은 불교에 귀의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천주교, 또 어떤 사람은 각자의 나름대로의 종교에 귀의해서 생활합니다. 그것은 각자의 가치관이죠.
하나의 각 종교의 가치관일 수도 있고 또 종교에 기여하지 않는 것은 자기 나름대로의 그 가치관을 정립을 해서 생활합니다. 그래서 먼저 뭡니까? 그러한 가치관 특유의 그 마음이 움직이죠. 그래서 그 마음은 뭡니까? 다시 우리가 생활로 나타나고 그래서 그 생활이 습관화를 만드는 것이죠. 이러한 일련의 모든 것이 뭡니까? 바로 교육이고 교육은 바로 수련이라고 그렇게 결론을 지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본연의 그 자아를 찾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절대 그 가치를 가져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적 가치. 즉 쉬운 이야기로 다시 얘기하면 절대적인 가치를 내가 갖지 않고서는 본연의 자아를 나는 찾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 섭리가 이처럼 오랫동안 연장을 연장을 거듭되어 나온 것은 이 땅에 절대 가치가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항상 상대적 가치관이 나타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뭡니까? 우리가 그 절대 가치관이 없기 때문에 내 본연의 자아를 찾을 수 없는 그러한 입장이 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뭡니까? 선지 선지를 통해서 구약 시대를 거치고 신약 시대를 거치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길을 가셨고 그러한 하나의 십자가의 길을 조건을 통해서 오늘 참 부모님께서 오셔서 하나님의 그 절대 가치를 오늘 우리에게 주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절대 가치관을 중삼고 내가 뭡니까? 생활하고 그 절대 가치관을 가지고 내가 뭡니까? 습관화를 만들어 갔을 때 내 자아, 본연의 자아가 찾아지고 그러한 터에 뭡니까? 내가 하나님을 모시는 그러한 개인이 됐을 때 우리는 뭡니까? 승리할 수 있는 그 길을 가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결론을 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조국목사님께서 854페이지 17쪽을 훈독을 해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이나 인간이나 아직까지 뜻을 성취하지 못한 채 역사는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 뜻을 성취하지 못하게 된 것은 하나님 때문이 아니라 인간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아담 해와가 타락한 연고로 이 뜻을 실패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패한 이 뜻을 수습하고자 하는 것이 지금까지의 역사 과정이요.
섭리노정입니다. 이 뜻을 이루어지려면 뜻을 이룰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오랜 역사 시대를 걸쳐오면서 아담 가정으로부터 노아 가정, 아브라함 가정, 모세 가정, 요셉 가정을 택한 뜻을 받들 수 있는 사람을 세우셨습니다. 만일 그들이 하늘의 인연을 땅에 연결시키는 책임을 못하게 될 때에는 뜻을 성취시킬 수 있는 방향조차 갖추지 못하게 됩니다. 이러한 사실을 우리는 섭리노정을 통해서 잘 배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뜻, 하나님의 이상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절대적으로 뭡니까? 우리 인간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 인간은 어떤 인간이냐? 바로 본연의 자아를 회복한 그러한 인간이 된다는 그러한 결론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인간의 그 길은 뭡니까? 본연의 자아를 가지고 살아가는 그 삶은 바로 승리자의 모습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승리자의 그 모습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뭡니까? 세 가지 강한 그 삶을 신념을 가지고 살아갈 때 그 승리자가 우리 앞에 올 수 있다는 그 참부모님의 말씀을 봉독을 해 보시겠습니다. 히카시상이 24쪽을 봉독을 해 보시겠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세 가지만 하면 승리는 결정되게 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얼마만큼 지탱해 나가느냐 하는 것입니다. 몇십 년 가느냐 아니면 몇 년 가느냐 하는 것은 여러분의 노력과 지구력에 좌우됩니다. 첫째는 이념적으로 제패하라. 둘째는 정성과 충성에서 누구보다도 앞서라. 셋째는 선한 일에 최고로 앞장서라 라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만 실천하면 앞으로의 승리는 이미 결정되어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결과는 진행하는 것과 기간 그리고 노력에 따라 좌우됩니다. 승리를 얻는 것은 여러분의 노력 여하에 따라 7년이 5년으로 단축될 수도 있고 1년으로 단축될 수도 있습니다.
첫째는 이념적으로 제패하라는 그러한 그 말씀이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을 중심한 하나님의 그 가치를 절대 뭡니까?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원리를 내가 올바르게 깨닫고 그랬을 때 뭡니까? 이념적으로 제패했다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상을 접했을 때 그 사상을 분석하고 어떤 것이 하나님적이냐 아니면 세상적이냐 하는 것을 정확히 우리가 알아야지만 내가 올바른 그 목적과 방향이 설정된다는 것입니다. 인생에. 그래서 인생의 중요한 삶의 그 가치를 결정하는 것이 뭐냐면 하나의 사상이죠.
그래서 불교를 믿는 사람은 일생 동안 불교를 쫓아가는 것이고, 기독교를 믿는 사람은 기독교의 사상을 접했기 때문에 기독교의 생활 방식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과연 어떤 것이 절대적인 그 하나님이 원하는 삶이냐? 바로 절대 가치죠. 절대 가치만이 하나님이 원하는 그 이념적 가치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제피하느냐? 그 의미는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그 가치를 내가 올바르게 배우고 깨닫고 뭡니까? 깨달아야지만 내가 삶의 목적과 방향이 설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표현이 뭡니까? 그 삶의 자체는 정성과 충성을 누구보다도 앞장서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뭡니까? 열심히 해야 된다는 것이죠. 정성. 정성 없이는 사실 아무것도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게 우리 박사님이 계시지만 그 가서 수술할 때도 정성을 들여서 수술하는 거하고 대충 수술하는 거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수술 결과가. 그와 같이 모든 일에 정성을 들였을 때 뭡니까? 그 보다 더 나은 결과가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성 없이는 사실 우리가 좋은 결과를 기대한다는 것은 뭡니까? 도둑과 같은 마음이죠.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무엇을 하든지 항상 그 정성을 들이고 관심을 갖고 노력하면 그 좋은 결과가 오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뭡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이 우주를 만들었죠. 근데 우리는 뭡니까? 타락돼서 때로는 너무나 허황된 그 결과를 바라기 때문에 우리가 사기당한 이유도 뭡니까? 많은 사람들이 오늘 사기를 당한 이유는 그겁니다. 너무 허황된 그 결과를 바라기 때문에 그래서 뭡니까? 사기꾼인데 넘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뭡니까? 정상적인 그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절대 사기꾼인데 사기를 당하지 않습니다. 근데 비정상적인 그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항상 사기를 당하고 더 고통을 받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럼 세 번째는 뭐냐면 바로 선한 일에 뭡니까? 먼저 최고로 앞장서라는 것입니다. 선한 일. 그것이 뭡니까? 남을 위해서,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 것이냐, 무엇을 해줄 것이냐 하는 그러한 그 삶을 살아갔을 때 바로 뭡니까? 우리 인생은 승리자가 되고 하나님이 원하는 본연의 자아를 내가 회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고는 뭡니까? 나는 항상 타락된 거짓된 내 모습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뭡니까? 그 인생은 거짓된 그 인생이기 때문에 거짓된 결과가 옵니다. 그래서 그것은 뭡니까? 그 결과는 시간이 지나면 공허하죠. 또 시간이 지나면 바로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뭡니까? 항상 불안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참다운 본연의 자아는 뭡니까? 비록 지금 현재는 어렵고 현재는 고통 속에 있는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것이 뭡니까? 지나고 봤을 때 그곳에 행복이 있고, 또 지나고 보니까 그곳에 소망이 있었고, 또 뭡니까? 지나고 보니까 앞으로 더 큰 소망이 다가오는 것이 뭡니까? 본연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뭡니까? 오늘 우리 마음과 몸을 훈련하고 연단시켜서 뭡니까? 진정으로 하나님이 원하는 그러한 그 본연의 자아를 회복하는 그러한 운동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누가 해야 되느냐? 그것이 부모가 해주는 것도 아니고 뭡니까? 남편이 해주는 것도 아니고 아내가 해주는 것도 아닙니다. 그거는 내 자신이 그러한 본연의 자아를 찾아서 찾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러한 삶을 살았을 때 우리는 내 자신이 본연의 자아를 찾고 하나님이 원하는 그러한 방향과 목적을 향하여 가고, 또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앞에 내가 효도하는 그러한 자녀가 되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나도 뭡니까? 기뻐하고 기쁨을 느끼고 소망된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뭡니까? 우리가 그러한 삶을 우리가 함께 우리 이 안에 교회를 중삼고 살아갔을 때 이 사회를 하나님이 원하는 사회로 우리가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찾고자 하는 나라, 그 나라를 우리가 찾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고 찾고자 했던 세계를 우리가 그러한 뭡니까? 찾고 찾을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생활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을 얘기를 한다면 우리는 뭡니까? 내 자신이 어떻게 거짓된 자아를 청산하고 하나님이 주신 그 본연의 자아의 회복을 회복하는 그러한 그 운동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으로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천지인 참 부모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천일국 3년 천력 6월 18일, 양력 2015년 8월 2일 주일 성일을 맞이해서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 딸이 이한 제단에 함께 모여서 아버지께서 주신 귀한 말씀을 또 중심하고 저희들이 일생의 하나의 양식이 되고 아버지를 중삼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결단을 허락하신 은사 앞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인간이 타락되어서 하나님이 원치 않는 거짓된 자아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인생의 불행이요 고통인 것을 저희들 깨달아서 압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본연의 자아를 찾기 위해서 저희들이 몸부림치는 것이 바로 인생의 아버지 고행의 길이요 종교의 길인 것을 다시 한번 이 시간 깨달아사오니 저희들이 이제까지 그러한 삶을 살아가지 못했다 할지라도 이 시간 이후 하나님이 주신 절대 가치를 저희들이 믿고 절대 실천해서 하나님을 모시는 그러한 개인이 되고 하나님을 모시는 가정이 되고 하나님을 모실 수 있는 이 사회와 이 국가와 이 세계를 만들지 않고서는 영원한 이상과 영원한 평화가 이 땅에 실현될 수 없음을 저희들 믿사오니 아버지, 저희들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하나님이 원하는 본연의 자아를 찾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저희들의 개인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신 은사 앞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님이 무더운 여름 날씨를 불구하고도 저희들이 하나님을 모시기 위해서 이곳에 와사오니 그 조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더 큰 은사와 그 더 큰 축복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또 오늘 함께하지 못한 형제자매도 같은 사랑과 같은 축복으로 아버지께서 인도해 주시옵기만이 간절히 바라고 원하면서 이 모든 말씀 축복 중심가정 김흥원의 이름으로 보고 읽어 아뢰사옵나이다. 아멘.
보훈찬송 성가 12장 노래 부르시겠습니다.